이런 겨울의 바람.
파이크.
우린 모두 연결되어
아이고. 오, 살았다. 나이스. 겨우 살았네. 끊어줬어야 했는데.
이 바람이 어떤 변화를
원래 그 창모드 유저인데 영상을 녹화하기 위해서 전체 화면으로 하고 있거든요. 모니터가 좀 큰데 전체 화면 하니까 맵도 좀 잘 안 봐지고 불편한 게 있긴 합니다.
눈송이마다 의미가 담겨 있지요.
저의 노고를 알아주시길.
난 버틸 수 있어요.
어차피 서로 못 잡아. 서폿이 와도 서로 서로 2대1 파밍하기 괜찮아가지고 그냥 올려보내고 1대1 파밍하는 게 낫겠다.
천천히 돌이켜보세요.
랩도 밀리네요. 이게 라칸이랑 계속 경험치 같이 먹으니까.
난 시작도 끝도 아닙니다.
올라가야겠는데 한번.
우린 모두 연결되어 있어요.
바에게 가보자.
이 바람이 어떤 변화?
오케이, 적당히 힘 실어줬고. 나이스.
늘 조심하세요.
좋죠. 파이크가 EQ로 해가지고 그냥 파이크 순삭 하면 좋았죠. 한라인 밀고 집 갈 생각하는 게 좋긴 해. 용 줄 생각하자. 바로 뛴다고?
셀리드를 위해서라면 한 번 더 죽을 수 있어요.
나이스.
눈송이마다 의미가 담겨있지요.
까지 좋았다. 막아두자. 가는 거 갈 수 있게. 여기까지.
나는 지난 시절들을 꿈꿔요.
정복자! 오, 나이샤.
생중입니다.
<laughs> 이게 죽네. 그리고 벨트 효율 괜찮겠다. 파이크 그랩이나 50 암베사 궁 등등 해서
아군이 당했습니다.
생존을 하기 위한 벨트.
천천히 돌이켜보세요.
벨트를 몇 코어에 가야 되냐, 그게 좀 고민이긴 한데, 킬이 빨리빨리 들어오면
이런 고통이
2코어에 갈 생각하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날 인도합니다.
가면 돈 떴으면 가면 샀을 것 같은데 벨트 돈이 더 빨리 떠서 벨트 먼저 갑시다.
눈송이마다 의미가 담겨있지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는 지난 시절들을 꿈꿔요.
잡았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귤발전기에다가 감전이라서 좋아.
나는 다시 태어날 겁니다.
텔 쓸 생각 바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살았죠? 아칼리가 1호 넘어오면은 그냥 텔 쓰고 살아가면 되는 거라.
제압되었습니다.
나는 시작도
적을 처치했습니다.
벨트랑 잘못 썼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칼리 봐줄걸. 파이크 말고. 그리고 파이크 제약?
이 바람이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?
그나마 다행이다. <laughs>
난 지난 시절들을 꿈꿔요. 난 다시 태어나요.
위에 보자. 안배사. 들어내주고.
적을
겨울의 바람이 날 인도합니다.
오리가 아칼리 상대로 맞댈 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그냥 bottom 가고 오리가 mid 서는 식으로 하는 게 맞을 듯? 별로 안 좋긴 한데. 아니 CS 뭐야.
고대의 무언가가 깨어나네.
나 다 못 먹었어.
난 시작도 끝도 아닙니다.
오케이. 크산테 텔이 좀 아쉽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우린 모두 연결됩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크산테 곧 와요? 크산테 집 짓고 오는 것 같은데? 칼리 안 보인다.
이 바람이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?
쳐서 보자. 피해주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꿈을 선사하겠어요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렇게 보자.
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저를 위해서라면 천 번
못 먹으면 되겠다. 근데 솔직히 암베사 궁 별로 의식 안 하긴 했어. 피한 척 한 거지 피해진 겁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러게 도망을 갔어야지. 눈송이마다 의미가 담겨 있죠.
근데 맞을 각이었으면 존냐 눌렀을 듯. 맞으면 죽었을 것 같아. 너 E 없잖아.
지난
적을
죽어!
시절
처치했습니다.
GG! 원딜 차이.
자, 날아볼까요?
소환사 한 명이 게임.